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무적의 리치왕, 그 무적 신화 내가 깨준다. 무적? 어림도 없지.
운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 시군요.
덤벼. 나 지금 깡패야.
쓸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테 비밀이에요.
야! 이걸로 지금 나랑 맞짱을 뜨러 온 거야?
됐군요.
괜찮은데? 이거 두 개? 빠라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라바바밤.
를 빌게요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야, 나 지금 개깡패니까 니들 알아서 잘 피해 다녀라. 알아서 눈 마주치면 인사하고. 너 눈 마주쳤으니까 인사해.
요.
음, 넥슬라이스. 다 덤벼. 야, 장난해? 살려는 줄 테니까 강해져서 와라. 아니 미친.
잘하셨어요.
다음 누구야? 도억신이? 나 보여? 지금 약간 트럭 대기 직전이니까 알아서 피하세요, 다들.
어.
야, 알아서 피하랬지. 살려는 줄 테니까 더 강해져서 오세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불안? 불안이 떴나? 불안님, 놔주세요. 불안님, 좋은 말로 할 때 놔주세요.
그투님의
다 좋은데? 아, 뭐하지? 야, 뭐 갈까? 뭐 어떤 걸로 죽여줄까? 말만 해.
잘하고 계십니다요.
아니, 넌 뭐해 진짜. 엑.
괜찮아요.
애들이 좀 세졌다.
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
딴, 딴. 리노 잭슨? 얜 맞고 다니네? 나돈데. 히히. 리노 잭슨 내려가! 어, 지느러미? 좋아. 좋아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괜찮아. 오히려 좋습니다. 어, 어, 어떡하지? 이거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안 나가면 나, 아, 살 수 있구나. 안 나가. 나가, 나가지 마. 아, 몰라. 안 나갈 거야. 뭐야, 너 가시 멧돼지? 너 뭐냐? 요즘 누가 가시 멧돼지를 가? 너 바보야? 요즘 어 최신 유행 어? 아무튼 그런 거 몰라? 누가 요즘 가멧댁을 가? 너 진짜 바보구나? 넌 맞고 배워라. 어? 많이 배웠습니다. 가시 멧돼지 아직 죽지 않았구나. 맞고서야 깨달았습니다. 이제 나 진짜 안 져. 해적? <laughs> 어이가 없네. 너 맞고 다니네? 어, 내가 너를 미워해서 어? 때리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고 서운해 하지 말고. 그래, 전장은 삭제하고 그 뭐야 롤토체스 그거나 하러 가. 헛! 나 오늘 지금 감 좋은데? 야, 너 어? 어? 이거 트럭이야. 어떡해? 나 여기서 죽어? 쫄릴 거 없어. 너 독성 멀록이잖아. 그래, 나도 세다. 화이팅!
있을 거예요.
어, 할만해. 나이스! 이러면 더 할만해. 어? 어, 이러면 더 할만해. 나이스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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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왼쪽! 나이스. 오른쪽! 오른쪽! 나이스. 내가 조금 더 컸네? 어? 아, 뭐 이 판 일 등 할 것 같네요. 뭐 애들이 별거, 오? 여기 이상해요. 여기 이 트럭들이 막 인도로 다니고 막 그래요. 누가 경찰에 신고 좀 해주세요.
여기 트럭이 막 인도로 다녀요. 경찰에 누가 좀 신고해주세요.